네, 이번에 소개시켜줄 체육친구는 우리 평균대 체육친구입니다. 제가 어떻게 활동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우리 첫 번째 일 단계 활동으로는 우리 친구들이 평균대에 앉아서 우리 평균대와 좀 친해질 수 있고 그리고 좀 느낄 수 있는 활동입니다. 우리 친구들이 손으로 잡아주면서 엉덩이로 끌고 가는 활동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 이 단계로는 우리 친구들이 위로 올라가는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시선은 항상 아래쪽을 보면서 비행기 팔로 중심을 잡으면서 지나가는 활동입니다. 마지막으로 삼 단계는요, 우리 친구들이 이제 앞으로 보고 걸어갔으니까 이번엔 꽃게처럼 옆으로 지나가는 활동을 또 이어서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우리 평균대 활동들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의 몸의 중심을 잡고 균형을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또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체육친구입니다.